근데 제 손에 안토니 없다. 없을 거야. 안토니 없을 거야. 여기서 안토니까지 있으면 안 되지. 네가 얼방을 세 번 뽑았는데 거기서 안토니가 나오면 안 되지. 솔직히 말해서 네 손에 안토니가 있으면 안 돼. 아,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야. 얼방을 세 번 뽑고 거기서 안토니가 나온다고? 심지어 내가 딜이 밀린 것도 아니야. 딜 되게 잘 넣었거든요. 이거 월, 얼방 세 번 되게 빠르게. 아니 개씨 같은 게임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좋아, 간다. 모독 짭! 회피하면 돼. 회피하면 돼. 피하면 돼. 버리게 하려고 이 새끼. 안 버려, 안 버려. 나 아, 아!
<laughs> 놀 시간이야.
아, 내 현실 여자 치워라. 꼴 보기 싫다. 라이브 투디 여자 내놔. <gasps> 아, 더 큰가 봐.
불황이다.
갈고리와 칼날의
어떻게 현실보다 가상의 여자를 좋아할 수가 있지?
기와 약탈.
아우, 아 징그러. 아, 더러워. 보통 요그사론이 나가면 필드 클리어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이게 맞아요.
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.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.
그러니까 지금 주문을 굉장히 많이 썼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필드를 아예 밀어버립니다. 얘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필드를 밀어버릴 확률이 굉장히. 어! 어! 요그사론님! 유유!
<laughs> 요그사론님! 우리사론이 맞습니다!
죽음의 신 앞에
무릎을 꿇어라! 안 돼, 씨발, 안 돼. 안 돼.
제법이구나.
아, 빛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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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이 가져와. 아, 안 돼, 빛이! 빛이 되게 넣어주세요. 야!
빨리 선택해야 한다.
야, 이 새끼야, 배신하면 어떡해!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